돈복사 연구소.
매물대를 찾을 때 횡보하는 파동의 고점과 저점을 많이 보거든요. 엄청나게 위로 쏘아 올리고 나서 쾅 하고 한번 내려 찍었어요. 위아래로 흔드는 폭이 줄어들면서 옆으로 지금 횡보를 하고 있거든요. 고점과 저점이 변하는 순간이 줄어들었을 때 한번 세게 흔들었다가 점점점 약해지는 파동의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딱 찍어 놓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바로 횡보 매물대가 되는 거예요. 아랫부분이 요 넥라인을 뚫어내린다? 아니면 이 위쪽을 뚫어 올린다? 그러면 봐봐요. 어, 여기 두세 번 정도 지지를 맞다가 이 구간이 뚫리는 순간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오, 여기 지금 저항을 맞았죠. 여기서도 저항을 맞았어요. 그럼 여기 있는 매물대가 저항 역할을 제대로 한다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데서 retest 숏 같은 거 한번 시도를 해볼 만 하겠죠. 한 방에 뚫기는 어렵지 않을까? 이런 생각으로. 그리고 지금 여기도 약간의 매물대가 쌓인 것 같아요. 여기는 큰 매물대라면 작은 매물대. 요렇게 좀 파동이 횡보를 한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. 오, 지금 여기도 작은 횡보 물량의 가장 저점 매물대를 뚫어내릴 때 요런 자리에서 숏을 또 한번 들어가 볼 수 있겠죠. 요게 이제 돌파 숏이죠. 지금 여기 아까 전에 작은 매물대 있죠. 또 저항을 맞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우와, 대박. 와, 여기 매물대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나서 이 매물대에 저점을 뚫어내리니까 결국에는 하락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. 자, 그래서 요런 원리로 이제 매물대가 좀 쌓이고 나서 그 방향성이 정해지는 거는 박스권을 탈출을 하는 순간 그쪽 방향으로 힘이 터진다는 거를 볼 수가 있어. 위에서 쌓이고 아래로 터지고 뚫지 못하고, 매물대가 살짝 쌓이고 아래로 터지고 뚫지 못하고, 매물대가 쌓이고 아래로 뚫리고 뚫지 못하고, 이렇게 됐죠. 만약에 이게 뚫어 올릴 수도 있겠죠. 이거는 잘 맞는 차트를 가지고 오긴 했어요. 깔끔한 차트. 더러운 애들도 겁나 많습니다. 그래서 매물대는 이런 원리로 좀 작동을 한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약간 용수철 같죠. 자, 그럼 전체를 한번 봅시다. 이런 데서 매물대를 한번 찾아보고 엄청나게 하락을 쾅 올랐다가 파동이 점점 잔잔해지는 횡보 매물대로 조금 볼 수가 있겠네요. 여기부터 여기까지. 이번에는 조금 다르네요. 여기서 한번 뚫어 내렸다가 어? 올라왔네? 올라왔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시 내려갔죠. 결국에는 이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를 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어마어마한 하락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. 와, 요 바닥까지 하니까 육십오 퍼센트나 하락을 했네요. 어. 이런 데는 조금 잘 안 보이면 넘어가도 돼요. 근데 저는 double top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약간 넥라인으로 볼 수 있겠네요. 여기부터 여기까지를, 여기서도 매물대의 힘이 아래쪽으로 돌파가 되면서 하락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. 오, 이것도 작아 보이는데 와, 삼십삼 퍼센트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뚫어내고 나서 여기가 가장 저점이네요. 그 다음에 저점은 더 이상 안 깨지고 있죠. 그러고 나서 여기서 파동이 요렇게 가면서 살짝 높아졌죠. 그러고는 계속 횡보를 하다가 이 구간을 드디어 뚫어냅니다. 어? 이러니까는 또 돌파하고 나서 retest 지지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요 모양이 아까 전에 차트를 이렇게 뒤집잖아요. 요 모양이랑 제일 처음에 있었던 요 모양이랑 완전히 생긴 게 똑같죠. 돌파하고 나서 retest 지지, 돌파하고 retest하고 내려, 돌파하고 retest하고 올라가고, 매물대가 단단하게 이렇게 쌓여있으니까 이것만 알면은 방향성도 알 수 있고 어디서 타점을 잡을지도 알 수 있고 힘이 어느 정도 쌓이다가 그 힘이 분출하는 쪽으로 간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보기 좀 난해한 걸 한번 봅시다. 뭔가 조금 뚫었다가 다시 올라오고 이 고점도 뭔가 이쁘게 안 떨어지고 점점점 내려오다가 뭔가 애매하게 또 살짝 내려갔다가 또 이번에는 엄청나게 펌핑이 오고 어디서 매물대로 잡을 것인가 난해하죠. 요럴 때는 차트를 좀 크게 봐봐요. 주봉으로 조금 봐도 돼요. 그러면 좀 더 얘가 깔끔해집니다. 일단 여기 확실히 매물대가 찾을 수가 있겠네요. 요런 정도로 하니까 요 구간을 딱 뚫어내니까 뻥 하고 또 펌핑이 왔죠. 그 다음에 여기도 매물대가 하나 있네. double top 형식의 매물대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오, 요런 식으로 double top 형식의 매물대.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약간 매물대를 좀 쌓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제가 봤을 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약간 바가지 모양의 매물대를 또 조금 쌓고 있는 것 같아요. 매물대 매매 예시를 한번 봅시다. 이거는 링크인데 이번에 엄청 올랐죠. 오르는 이유가 있었어요. 매물이 미쳤어요. 여기 거의 보면은 오백 일 동안 매물을 계속 쌓았거든요. 이게 결국에는 위로 터지면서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. 참고로 저는 요때 있죠. midline 아래쪽에서 횡보할 때 저는 요때부터 샀었어요. 그리고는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요거랑 생긴 게 정말 비슷한 게 하나가 더 있었어요. 요거 봐봐요. 여기서 지금 진입을 했다고 돼 있죠. 그리고는 요것도 정확히 두 칸을 올랐습니다. 참고로 저는 여기서 반 팔았어요. 왜냐면 여기 조그만한 매물대가 있었고 작은 매물대를 보고 여기서 한 번쯤 저항 맞을 것 같은데 라고 예측으로 어차피 백팔십이면은 괜찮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반 팔고 나머지는 계속 들고 있는 상태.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방에 몇 번 올렸었는데 그거 보고 산 사람들은 아마 달달하게 수익을 좀